제가 한 달 동안 반했던 텐트가 있습니다. 그 친구와 한 달을 보내고 헤어질 때는 아쉽기까지 했었죠. 일 년이 지나고 새롭게 변화된 그 친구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빅아그네스 카퍼스퍼 에이치브이 유엘 투. 반갑게 다시 인사하게 된 이 친구를 소개합니다. 그렇다면 이 친구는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을까요? 우선 첫 번째는 설치 방식이 조금 바뀌었고, 두 번째는 완전 새롭고 다른 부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텐트의 핵심인 원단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 외에도 디테일한 부분들이 변화했는데요. 이 모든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Hi guys! 안녕하세요, 레노입니다. 빅 아그네스의 대표적인 텐트 카퍼스퍼 에이치브이 유엘 투, 이 친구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을 살펴보죠. 이전의 모델과 구성품의 변화는 크게 없습니다. 이너 텐트와 flysheet, 팩 여덟 개, 추가 가이라인 네 개, repair kit과 pole 두 개, 그리고 각각의 파우치들이 있습니다. 팩은 디에이씨 V팩, 역시 pole도 디에이씨 페더라이트 그린 pole입니다. 디에이씨 페더라이트 엔에프엘 pole은 주로 초경량 텐트에 사용하는 pole입니다. 또한 green이라는 표시는 환경 피해를 최소화하는 친환경 처리 방식을 말하죠. Made in Korea 디에이씨 pole입니다.
텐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pole과 원단입니다. 이천이십 년 카퍼스퍼는 원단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우선 이름이 조금 긴데요.
초경량 이중 혼합 denier ripstop 나일론이라는 원단입니다. 한국의 세계적인 원단 업체 도미니코 텍스타일과 함께 개발하고 독점 사용하는 원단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전보다 내마모성을 이십오 퍼센트 향상시키고 무게도 가볍게 했으며 색깔의 선명도, 어, 선예도라고 하나요? 그런 부분도 향상을 시킨 그런 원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텐트 아래쪽에는 디에이씨와 도미니코 텍스타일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 첫인상은 사실 작년 모델과 비교해보면 색을 제외하고 크게 변화한 느낌은 없었는데요. 오히려 가격은 조금 올랐죠. 처음에는 새로운 awning이 생긴 부분을 제외하고는 크게 차이가 없다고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들을 쭉 보시면 그 생각이 분명 바뀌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텐트 원단이 향상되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큰 변화이긴 한데요. 음, 원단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dop dye 방식이라는 방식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이 원단을 염색하는 방식 중에 하나인데요. 조금 더 친환경적인 방식이고 원단 색깔의 선명도도 뛰어나게 향상시키며 또한 자외선으로 색이 변색되는 것을 방지해주는 그런 염색 방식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네, 계속 한번 보시죠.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새로운 awning입니다. 트레킹 폴을 이용하면 다음과 같이 전실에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이 공간을 이용해 여유롭게 커피 한 잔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이 공간은 양쪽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안 친한 사이라면 각자 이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팩은 여덟 개가 전부이기 때문에 awning을 모두 펼치려면 팩 두 개 더 챙겨야겠네요. 그리고 가이라인 전부 당겨준다면 추가 팩이 필요합니다. 좀 넉넉하게 주지. <laughs> awning이 생기면서 변화된 부분은 입구 지퍼가 두 개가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방식으로 한쪽만 열어서 옆으로 고정하거나 둘 다 열어서 문을 위쪽으로 고정할 수도 있습니다. 옵션이 생긴 부분은 괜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위쪽으로 고정하게 되면 입구가 넓어지죠. 하지만 두 번 손이 가야 해서 조금 귀찮기도 하죠. 선택은 자유입니다. 텐트 설치는 아주 쉽습니다. Footprint와 이너 텐트를 깔아주고 footprint와 이너 텐트는 색깔별로 회색은 회색, 주황색은 주황색으로 위치를 맞춰줍니다. 네 개의 모서리를 pack down을 해준 다음 폴을 결합합니다.
두 개의 폴 중에 긴 폴을 결합합니다.
폴은 한 개로 연결되어 있고 한쪽은 은색, 반대쪽은 색 표시가 없습니다.
폴을 결합을 하게 되는데
회색 표시는 회색에, 아무 색 표시가 없는 폴은 주황색에 결합을 해줍니다. 폴과 이너 텐트를 연결하고 폴에 이너 텐트 후크를 걸어줍니다. 짧은 폴을 가로질러서 설치하면 이너 텐트 설치가 끝이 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변화한 부분이 보이는데요. V자 모양으로 위로 살짝 휘어진 폴은 텐트 내부 공간을 조금 더 넓게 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넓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폴을 자세히 살펴보면 가운데 부분과 양쪽 끝 폴 두께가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가운데 폴에 내하중이 더 걸리기 때문에 좀 더 두꺼운 폴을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플라이를 씌워주고 이너 텐트와 결합할 때 변화한 부분이 보입니다. 플라이도 역시 회색과 회색, 주황색과 주황색을 맞춰주게 되는데요. 변화한 부분은 한국의 우진 플라스틱과 함께 개발했다는 tip lock 텐트 버클이라는 방식입니다. Tip lock 방식의 장점은 첫 번째, 이너 텐트와 플라이 결합이 아주 편리합니다. 또한 해체도 아주 편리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폴 한쪽을 이너 텐트와 연결을 하고 반대쪽 폴을 연결할 때 먼저 연결했던 폴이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텐트 설치할 때 많이 불편하게 느꼈던 부분이실 텐데요. 그 이유는 폴이 연결되는 부분을 확대해 보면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폴을 넣어주면 좁은 구멍 쪽으로 밀려서 폴이 빠지지 않습니다. 플라이와 이너 텐트 한쪽을 결합해주고 반대쪽을 결합하기 전에 가운데 폴을 플라이와 먼저 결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모양이 좀 더 이쁘고 손이 덜 가게 되죠. 그 다음에 플라이와 이너 텐트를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입구 양쪽으로 pack down을 해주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정말 설치가 쉽고 편리합니다. 네. 겉모습을 우선 살펴보면 ventilation은 한 개 위치하고 있는데요. 달려있는 막대를 이용해서 입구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안쪽은 메쉬 재질로 막혀 있고 이너 텐트 절반이 메쉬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ventilation은 한 개면 충분하지만 ventilation을 텐트 안에서 설치할 수 없는 부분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텐트 옆에는 짧은 가이라인이 달려 있어서 당겨줄 수가 있는데요. 플라이와 이너 텐트 사이 공간을 만들어주는 부분이죠. 가이라인은 한쪽에 두 개, 반대쪽에 두 개, 총 네 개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 텐트에 반했을까요? 그 이유는 텐트에 사용된 부자재들입니다. 텐트 후크, 지퍼, 연결고리, 그 외 여러가지 부자재들이 엄청 깔끔합니다.
이런 작은 부분을 우리는 디테일이라고 부르고 그런 디테일들이 모여서 브랜드에 대한 신뢰감을 주죠. 빅 아그네스는 그런 작은 디테일들이 아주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판매 가격은 지난해보다 약간 올랐습니다. 입구는 two-way 지퍼입니다. 아래에서 열 수도 있고 위에서 열 수도 있죠. 밖에서 들어갈 때는 아래에서 열면 편하고 안에서 나올 때는 위에서 열면 편합니다. 입구 벨크로는 하단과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문은 부드럽게 열리며 문을 열 때 아주 괜찮은 기능을 만나게 됩니다. 안쪽에 작은 고리가 있어서 문을 반쯤만 열고 그 고리에 걸어주면 내부의 공기를 환기하고 싶거나 아래쪽만 열고 싶을 때 반만 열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문을 열고 닫을 때는 플라이 안에 벨크로를 폴에 고정하는 게 좋습니다. 벨크로 고정을 안 하면 문을 사용할 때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이너 텐트만 좀 더 자세히 살펴보죠. 이너 텐트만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딱! 네, 디자인이 깔끔하죠? 위쪽 반은 메쉬 재질이고 아래쪽은 천 재질입니다. 이전 모델과 비교해보면 천 재질 부분이 많아졌죠. 빅아그네스 로고가 한켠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너 텐트 입구는 두 방향으로 열립니다. 문은 열어서 옆에 고정도 가능하지만 가장 편리한 부분은 바로 quick stash라는 부분입니다. 문을 열어서 그냥 걸어주기만 하면 아주 간편하게 문을 열어둘 수 있죠. 수납 공간은 양쪽으로 두 개의 포켓이 위치하고 있고 위쪽에 양쪽으로 포켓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쪽 주머니는 상당 공간을 확보를 해서 아주 넓은 공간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주머니며, 반대쪽 주머니는 휴대폰을 넣어두고 케이블을 한쪽으로 뺄 수 있는 재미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깔끔하게 케이블 정리를 할 수 있다는 부분이긴 한데 실제로는 사실 그렇게 잘 사용하지는 않더라고요.
텐트 무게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라는 건 잘 알지만 바닥은 좀 얇은 느낌이라 footprint는 꼭 사용을 해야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footprint는 별도 구매입니다. 바닥 모서리 마감은 역시 깔끔하며 추가 원단으로 내구성을 강화했습니다. 위쪽에는 랜턴 걸이가 위치하고 있고 이너 텐트 사방에는 고리가 위치하고 있어서 추가 액세서리인 기어 로프트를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이너 텐트 바닥은 전체적으로 위쪽으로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후크의 디테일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정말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입구 지퍼 끝부분에 이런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은 정말 인상적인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새로운 변화라는 이야기가 사실 크게 다가오진 않았습니다. 먼저 크기와 무게가 작년 모델과 올해 모델이 거의 같았던 부분이 눈에 들어왔죠. 혼자 쓰기에는 아주 좋지만 이 인이 쓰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조금만 더 커졌다면 참 좋았을 텐데요.
그래서 풀 체인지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페이스리프트 정도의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저는 그런 느낌을 받기는 했습니다.
다음은 footprint는 별도 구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아마 많은 캠퍼들이 footprint 포함이라면 아주 환영할 것 같습니다.
전용 footprint가 있어야지 가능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fast fly라는 건데요.
이너 텐트와 마찬가지로 footprint에도 버클이 있어서 footprint와 플라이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너 텐트 없이 간단한 쉘터로 사용할 수 있죠. 어닝까지 만들어주면 아주 공간감이 시원합니다.
예전에 이렇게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나름 매력있고 괜찮더라고요. <laughs> 텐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원단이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부분, 그리고 이런 어닝이 생겨서 새로운 구조가 생겼다는 부분, 설치가 조금 더 편리해지고 쉬워졌다는 부분, 큰 변화이지만 그 변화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 아쉬움. 하지만 매년 변화하고 개선하려는 이런 노력은 빅 아그네스라는 이 브랜드를 신뢰할 수밖에 없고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들어주는 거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이 카퍼스퍼 이 텐트 자체가 워낙 잘 만든 텐트라서 크게 바꿀 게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제가 진짜 이제까지 많은 텐트들을 살펴봤지만 진짜 손에 꼽을 만큼 깔끔함으로는 최고라고 생각이 되는 텐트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텐트는 빅아그네스 코리아에서 직접 사용을 해보고 솔직한 의견을 전해달라고 하셔서 보내주신 텐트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여섯, 일곱 번 설치를 하고 이틀째 사용을 하고 있는 텐트인데요. 우선 이 텐트를 처음에 딱 보시고 작년에 카퍼스퍼 모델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칼라를 제외하고는 큰 변화가 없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칼라도 바뀌었고 좀 더 고급스러워졌고 구조적인 부분 그리고 원단도 업그레이드 됐으며 이런저런 디테일들을 살펴보면 분명 신상품이라는 느낌이 확 다가옵니다. 아이폰이 이 세상에 출시되었을 때 혁신이라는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아이폰은 혁신은 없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하죠. 아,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요즘 갤럭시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아이폰을 아직까지 잘 쓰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laughs> 그래도 아이폰은 아이폰이다 라는 평가가 있듯이 빅아그네스 이 친구도 역시는 역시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전 이번에도 이 친구 빅아그네스 카퍼스퍼 이 친구가 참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왜 그런 거 있지 않나요? 마음에 드니까 왠지 조금 더 조심스럽게 다루게 되고 깨끗이 사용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는데, 저는 좀 캠핑 장비를 좀 험하게 다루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텐트는 조금 신경이 쓰이게 되더라고요. 신경 쓴다고 해놓고 처음 사용하는 날부터 이너 텐트 태워먹고, 아, 또 마음 아파. 그럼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